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좀 칠원. 약간의, 약간의 그 안정을 찾으셨어요. 그러니까 스스로가 이렇게 드러내기도 하면서 이것도 지금, 이것도 중생들을 향해서 쓴 그, 저기 교훈이 돼 있는 그런 시예요. 그리고 중도도 들어있어요. 신화상교야난식이요. 골비 삼리 세화심이로구나. 화발엽체 의천주니 산정목계 증불심이로다. 십퍼명체 운전장하니 일각함인 우침주요. 미진미파 경미연하니 양등산천 실란심이로구나. 신화상교. 신, 이거는 땔감 신자잖아요. 섭신이라 가지고 우리가 때깔, 어, 때깔, 어, 시, 섭신. 음. 땔감과 불이 서로 어울렸어. 그러면 그냥 잘 타? 후루룩 타버리죠. 땔감과 불이 서로 엉켜붙으니 야, 야난식이로다 이 말이야. 정말 어렵다 이런 말이야. 뭐뭐하 도다죠. 어, 뭐뭐하 도다. 난식. 이거는 숨쉴식이죠. 그냥 번개처럼 달라붙어갖고 숨쉬기가 어려울 정도로 쉴 틈이 없다. 쉴식. 그러니까 섭과 쑥이 엉키면은 뭐 그냥 막 후루룩 타버리잖아요. 너무나 땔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우리 일상생활 이야기요? 우리의 중생계의 삶이요. 별게 아니고 경허선사가 맨날 써봤자 있는 그대로를 하면 안 돼. 항상 그 속에는 숨어있는 의미가 들어있다는 거. 섭과 불이 서로 엉켜서 정말 끄기 어려워요. 왜? 서로 잡아먹으려고 그러고 서로 원수고 서로 엉켜있고 모든 것이 중생세계가 그렇다는 얘기야. 어렵더라. 왜냐하면 경허선사가 이런 얘기를 왜 쓰느냐면 경허선사 자신이 자기가 진강객이라고 했어. 한쪽은 발을 색소에 담그고 있고 속세에 있고 하나 이쪽에 있다니까. 그게 이제 아까 전생의 업연인 거죠. 그러니까 너무 속세와 가까이가 있어요. 그건 누구 때문에? 전봉준 때문에. 그래서 그냥 그거를 전생의 업연이라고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항상 속세와 가까이 가 있어갖고 이런 세상이 이제 중생세계고, 나는 골비 삼리 세화심이라. 어, 여기서, 여기서 뭐예요? 골자는 뭐예요? 달아빠진이에요. 달아빠진. 달아빠진, 어, 비, 코비자. 어, 사, 골비 삼리. 삼리가 뭐예요? 이거 조, 석, 적삼이죠. 적삼. 달아빠진 적삼 코가 다 달아빠졌어. 그러니까 우리가 옷을 입으면 보통 여기가 달아빠져요. 그죠? 앞에, 앞에가 소매끝 달아빠지잖아. 그래서 경허사가 여기가 달아빠지면 접고 달아빠지면 접고 소매끝이 이렇게 돼갖고 나중에, <laughs> 나중에 삼수갑산 가서서 이만해. 달아빠진 접세 그 써있어 시가. 근데 거기서 문제가 뭐냐면 남보기에 창피하다 이런 얘기예요. 내 옷이 초라하다.
그래서 경허사 승복 있잖아요. 그 조계사에다가 그, 그 벗어나가지고 그 무진장 스님 있던 거, 그것도 소매가 이만해.
네.
어, 왜 그러냐니까 무진장 스님이 그러더라고. 입다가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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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까지 왔다고. 그래서 그거를 또 설정 스님이 또 입어보시더니 이거 경허 스님 거 아니래. 옷이 이렇게 짧네. 아니 스님, 그 사월, 세월이 흘러가지고 무진장 스님이 입어갖고 짧아졌다는데 왜 무진장 스님 기다리는데 스님은 아니라고 그래요. 그때 내가 그거를 반감기 조사를 했어야 돼요. 설정 스님이 너무 말려서 못했는데 아마 설정 스님도 본인 자신이 입지가 강하지 못하니까 주변에 공격을 받을까봐 굉장히 염려했었어요. 그러니까 나도 불행한 사람이지. 그런 환경이 아니고 대환영을 하는 환경 속에 있었으면 이렇게 안 살겠죠. 그걸 두려워하는 거야. 행여 뭐 뭐가 저기 될까. 전봉준 장군 갔을 때도 설정 스님 얼마나 놀랐는 나한테 뭐라고 한 줄 알아요? 아니 홍 박사는 왜 이상한 소리 하냐고. 내가 왜 이상한 소리를 해? 그러니까 전봉준 장군 경사가 그 차는 메고 다녔더니 깜짝 놀랐는 거야.
어, 얽혀 얽혀 있는 거에 대해서.
어? 그래서 어, 내가 가서 말을 하니까 아유 그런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세상 소리 홍 박사 저기 한다고. 그러니까 아니에요 스님. 이래가지고 내가 끝끝내 밝혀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여기 기념관 기념식 할 때 그때 말을 하더라고. 오직하면은 경허선사가 경성 땅을 다시는 안 받겠다고. 왜 이렇게 끄지나? 괜찮아. 그래서 일단은 잠깐 받아야 될 것도 같고 <laughs> 잠깐 끊어봐. 그래서 그 콧소매라고 하는 게 이제 요 콧소매를 말하는 건데 그게 딸코 따라서 이렇게 달아 빠져요. 거기 보죠. 음, 달아 빠진 적삼 콧소매 속에서 중요한 건 뭐예요? 세월만 깊었다 이 말이에요. 세화가 세월을 다른 말로 세화라고 하죠. 뭐 그 좀 미사역으로 좋아할 화자인데 무슨 세월만 깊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경허선사가 전봉준 하나라고 <laughs> 세월만 다 보냈더라 이 말이에요. 그 사이에 콧소매가 너덜너덜해졌더라 이런 얘기죠. 음. 이제 중요한 말이 나와요. 여기서 화발엽채의 천주요. 화발은 뭐예요? 화발. 이 꽃 속에 이렇게 그 터럭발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그걸 우리는 뭐라 그러죠? 암술이라고 하잖아. 암술, 그죠? 암술, 이렇게 암술, 그죠? 그 다음에 엽채는, 화발 엽채는, 여기서 엽채는 뭐냐면은 그 꽃받침 있잖아요. 잎사귀 꽃받침을, 꽃받침을 채라고 하니까 그 암술에서 꽃받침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이게 의천주. 의는 뭐냐면은 헤아려 본다 이 말이에요. 천주, 천 개의 그 기둥에. 이게 중요한 말이 여기에 지금 많이 들어있는데, 화발엽체 의천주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떤 하나의 완성품이잖아요. 수술이 있고, 그 다음에 암술이 있고, 꽃받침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모든 것들이 천 개의 기둥이라고 하는 거. 여기서 천 개의 기둥은 그 암술 말고 왜 수술이 여러 개 있잖아요. 암술은 하나가 있고 수술은 여러 개잖아요. 그러니까 화발엽체 의천주라고 하는 것은 그냥 완벽하려고 모든 완성체를 그 해서 내가 완벽하게 일을 처리해서 전봉준 장군과 같이 해서 그 동학농민을 선, 성공해 보려고 헤아려 봤는데 이 말이에요. 중요한 건 헤아릴 의자지요. 또 천주라고 하는 것은 또 여러 백성들을 말하는 거와 마치 그러니까 꽃의 완전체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라 경허선사가 지금 이 자신을 다 말하지 못하고 뭐 나름으로 그거를 설명하려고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갑자기 꽃술, 꽃, 꽃, 꽃받침, 그 다음에 암술, 수술까지 지금 다 나와 있거든요. 그것이 천주에 어른된다라는 것은, 여기서 어른된다는 것은 헤아려 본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난해하게 느껴졌어요. 그랬는데 그렇게 했고, 산정목 어, 괴, 산정목괴 증불심이라 이런 말이에요. 산정, 산정기를 탄 목괴. 목괴가 뭐냐면은 나무 도깨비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산정기를 탄 나무 탄 목깨비가 지금 이, 여기에서 지금 이 중도가 드러내고 있어요. 처음 들어봤어요. 목괴라고 하는 말을. 사실은 우리가 목, 목마, 뭐 목인 서긴 하지만 경허선사는 특별한 이 목괴를 써서 이 목괴라는 게 도깨비를 목괴라고 한다 이런 말이지. 그래서 산의 정기를 탄 목괴라고 하니까 중요한 말은 뭐냐면 나무로 만든 도깨비지만 산정기를 타서 살아있다라는 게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그거랑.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게 글쎄 내가 보기로는 이런 표현이 없어요. 그러니까 경사가 여기서 중도를 드러내고 있죠. 산정 목괴가 그게 바로 중도다 이런 얘기요. 그 왜냐하면 증불심이라고 뒤에가 써 있잖아요. 도깨비도 불심을 증득했다. 그러니까 나, 내가 뭐더라? 난 선승이더라. 나는 깨달은 자더라. 이라는 것을 이 경허선사가 어떻게 보면은 이 시를 쓰는데 굉장히 난해하게 쓸 수밖에 없었던 것들이 그 표현하지를 못하니까 만에 하나 또 누가 이걸 보고 내가 선승이다라는 걸 알았으면은 <laughs> 꼬아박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스러웠던 것 같아요. 산정기 도깨비도 어, 불심을 증득했더라. 나는 뭐더라? 나는 깨달은 자다 이런 얘기요. 산정기 도깨비가 이미 선어를 드러내고 있고, 그죠? 십퍼명체 운전장이요. 십퍼라는 것은 뭐예요? 십방. 동서남북 사방 팔방 십방 전체.
명체, 여기서 명체라고 하는 게 명제라고도 하는데 이것이 뭐냐면은 그 보통 우리가 쓰는 물, 문, 문장이 아니고 어, 샹카 학파, 그러니까 이게 뭐 학파가 여러 개 있잖아요. 저기 그 불교 중에서 거기에서 설하는 물질의 근본인 자성을 명체라고 한답니다. 명체. 이거는 이제 사전적 의미에 써 있어요. 산스크리트어로 써 있는데 산스크리트로 어, 물체를 원하는 물질의 근원인 자성짜리. 쉽게 말하면 십허방의 사방 전체의 그 자성짜리가 뭐더라? 깊은 절, 여기서 이제 깊은 진리라고 써놨는데 우리가 왜 그 사성제 하잖아요. 고집물대처럼 그 명체 그거를 말하는 거야. 운전장 구름이 쫙 넓게 길게 펼쳐 있더라. 사방의 깊은 진리가 구름처럼 이게 퍼져 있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어느 곳이나 다 십방을 다 돌아봐도 다 진리더라. 진리고 자성짜리죠. 전부 다. 깨달음의, 깨달음을 등득하는 두두물물, 두두물물이 전부 다 다 진리의 구름처럼 퍼져 있고 퍼져 있지만 일각감인 우침주야. 일각. 이거는 이제 곡식각자잖아요. 껍데기. 껍데기를 빈 껍데기 한 개. 일각, 나 한 몸, 나 한 몸 이렇게 하죠. 이 한 몸은 감인. 감은 뭐예요? 견딜 감, 참을 인자. 이 빈 껍데기 이 한 몸은 참고 또 참아서, 이 지금 슬픈 말이죠. 감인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참고 견디고 인, 인, 인내하고, 두 번째 시는 남의 과실을 용서한다는 뜻이 있대요. 이게 슬프죠. 그러니까 그 동학농민에서 일어났던 모든 것들을 다 그 뭐야 과실을 용서해줘. 참고 견디고 한 이 빈 껍질은 뭐더라? 우심운, 장맛비에 침, 침은 뭐야? 침잠했다는, 물이 젖었다는 얘기죠. 어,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장맛비에 젖었구나. 여기에서 주자가 장맛비 주자예요. 물댈 주자에다가 구름운이 붙어 있잖아요. 그 구름이 엄청 물, 물 쏟아듯이 많이 내린다 해서 이 장맛비 주자야. 얘가 장맛비 주자인데 장맛비에 옹탕 젖어버렸더라. 그러니까 빈 껍데기가 그렇게 돼 있더라. 자신의 처량한 모습을 지금 이렇게 쓰고 계세요. 슬픈 시죠, 이 시 지금. 예, 그냥 너덜너덜하다, 너덜너덜. 그러니까 내가 깨달음의 경지에 도달해 있지만 중생 속에서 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을 맞아가지고 내가 지금 빈 껍데기가 되었는데 모든 걸 가민해서, 내가 가민해. 다 모든 걸 용서해. 그래, 오냐 용서하는데 지금 내 이 한 몸은 뭐였더라? 장맛비에 젖었구나. 미진미파 경미연이요. 미진미파. 미진. 띠끌만한 그 저, 저기들도 어, 미진, 미파.
다 망상, 망상이 미진이에요. 미진. 그 망상의 근본을 전부 다, 다 깨트려내지 못하고서야, 그런 말이죠. 망상의 근본을 깨트리지 못한다는 얘기는 우리의 마음자리를 다 내려놓고 그 번뇌 망상 전부 다 미진들을 다 내려놓지 못하고서야 어찌 경, 미현. 여기는 뭐야? 이 현자는 드러낸 현, 드러낸 경을 어찌 다 알겠느냐? 알지 못한다. 아닐미자가 됐으니까 다 파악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경허선사는 지금 뭐를 먼저 강조해? 경을 먼저 강조해요? 선을 먼저 강조해요? 선을 먼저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자리의 바탕을 다 깨트린 다음에 경의 근본을 보면은 다 알 수 있는데, 그걸 깨트리지 못한 자가 경을 본다 해가지고 경을 다 깨트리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맞는 말이죠. 경에서 백 번, 천 번 이해를 한다 해도 우리가 선에서 그 깨달음을 하지 못하면 그냥 이거는 하얀 건 글씨고 검은 건 종이일 뿐이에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검은 건 글씨고, 그러니까 경이라는 것은 그냥 읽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나불나불나불 그냥 읽지만 뜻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면 그냥 경에서 달다 여기 때문에 이 말도 엄청나게 의미 있는 말이죠. 망상의 근본을 파하지 못하고서야 어찌 경에 드러난 뜻을 알겠느냐. 모른다. 그래 놓고 뭐라고 그래요? 양등 삼천 실난시며, 양등, 등 삼천, 삼천 권의 양을 다 뒤져도, 사실은 팔만장경인데 삼천 권 아닌데 더 많지, 그죠? 삼천 권을 다 뒤져도 실로 난심, 그걸 찾아내기란 어렵다. 뭘 찾아냈죠? 망상의 근본, 마음자리. 즉 여기서 말하면 아까 말하는 뭐죠? 여기 명체, 명체죠. 그거를 찾기 어렵다 이 말이야. 마음의 근본을 찾아내기 어렵다. 원 삼천 권을 다 뒤져도 안 나온다는 얘기는 경허선사가 경을 삼천 권만 있고 팔만 대장경이 몰라서 그런 건 아니고, 그렇게 많은 양을 다 뒤져도, 삼천 권을 다 뒤져도 그 실다운 이치를 찾기는 참으로 어려워라. 참으로 뭐다운 얘기예요. 선승다운 얘기예요. 선승다운 얘기. 그러니까 교는 선보다 못하고 교보다는 선을 지금 강조하고 계시는 그러한 그 선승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삼천 권 네가 다 뒤져봐라. 깨칠 수 있나? 못 깨쳐. 그래서 이 마음자리를 깨쳐야 한다는 게 근본자리를 어, 파하지 않고서야 드러난 경의 뜻을 어떻게 알겠느냐. 그러니까 경은 뭐의 뭐, 뭐, 뭐의 경읽기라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모르면 그냥 입만 따라가는 것 뿐이야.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선의 중요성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그런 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